어이, 고광렬이 첫 번부터 장난질이냐? 간짬뽕이랑 오징어 짬뽕 섞으면 맛이가 없다에 내 돈 모두와 손모가지를 건다. 넌 무엇을 골래? <laughs> 오징어 짬뽕, <laughs> 간짬뽕. <laughs> 어이, 그럼 섞어 섞어 볼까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3, 2, 1.
라면이 국물이 쫄아버렸어요. 고추기름의 냄새가 날 것 같았지만 낫지 않는군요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짬뽕과 오징어 짬뽕의 맛이 둘 다 살아있어요. 살짝 따로 노는 느낌이라서 간짬뽕의 향이랑 오징어 짬뽕의 향이 두 가지 다 납니다. 맛있어. 만약에 섞어 드실 분들은 이 오징어 짬뽕의 물량을 살짝 적게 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래야 좀 간이 맞는 것 같아요. 자꾸 먹다 보니까 느낀 건데, 이 아래에 국물이 있는 거는 오징어 짬뽕의 맛이 나고 위에 이렇게 먹었을 때는 간짬뽕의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국물은 오징어 짬뽕, 면은 간짬뽕 같습니다. 둘이 따로따로. 근데 맛은 좋아요. 포기할 수 없어. 오, 진짜 맛있어요. 딱 짬뽕 라면에 딱 맛있는 것 같고, 한 번쯤은 두 개 사가지고 한번 섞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, 진짜.
다 먹었으니까 제가 총평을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징어 짬뽕, 간짬뽕 두 개 합치면 5점 만점에 3점. 그 이유는 같은 짬뽕들끼리 섞으니까 맛이 어디 가지 않네요. 저는 또 새로운 맛이 날 줄 알고 한번 시도해 봤는데 더 노력해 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러면은 다음 라면 조합을 찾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! 맛이가 있었으니까 찍어야겠지. 찍어.
죄송합니다, 형님.